안녕하세요, 야구로그입니다. 지난 방송을 업로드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롯데 오 위에 대한 희망이 보였었는데 이제 좀 많이 어려워졌네요. 새로운 출발에 걸맞게 포스트 시즌까지 진출하면 좋았을 텐데 여러모로 아쉽습니다. 성적에서는 아쉽고 또 아쉬운 이번 시즌이지만 새롭게 부임한 성민규 단장이 시즌 초반 밝혔던 팀의 리모델링이라는 기조에는 많은 부분에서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선수단 구성의 변화에서는 이 리모델링이라는 부분이 눈에 확 띕니다. 타자와 투수로 나눠서 보겠습니다. 먼저 타자인데요. 타자 쪽을 보시면 표의 왼쪽이 삼십 세가 넘는 선수들이고 표의 오른쪽이 삼십 세 이하의 선수들입니다. 삼십 세 이하 선수들 중에서 이번 시즌 확실하게 주전으로 step up을 한 한동희를 건졌고, 포수에서는 김준태, 시즌 막판 오윤석이라는 보석도 찾아내는 성과를 얻어냈습니다. 물론 이런 새로운 선수들의 힘이 큰 보탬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롯데는 삼십 세가 넘는, 그러니까 주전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, 베테랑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그런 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향후 젊은 야수들의 수혈 작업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 숙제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면 투수 쪽은 다릅니다. 표의 왼쪽은 삼십 세가 넘는 선수들이고 오른쪽은 삼십 세 이하의 선수들인데요. 주축 선수들이 타자와는 다르게 삼십 세 이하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십 세 이하 투수들의 면면을 보면 막내 최준용부터 구승민까지 더블유에이알이 모두 양수입니다. 즉 롯데의 삼십 세 이하 투수들의 활약이 이번 시즌 상당히 좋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. 현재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 박세웅과 이승헌, 여기에 최근 불펜으로는 갔지만 서준원까지 더한다면 롯데는 세 명의 국내 선발진을 구성할 수가 있는데 평균 나이가 이십이 점 삼 세에 불과합니다. 작년, 재작년만 하더라도 투수 없어가지고 특히 선발 투수 없어서 난리였던 롯데를 생각을 하면 지금 현재는 정말 감개가 무량하죠. 한 가지 더, 롯데 삼십 세 이하 투수들의 명단에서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. 대부분이 롯데가 지명해서 키워낸 자체 생산 투수들이라는 겁니다. 이제 롯데가 유망주 못 키우기로 악명 높았던 그 예전의 롯데가 아니라는 증거 아닐까요? 타자 쪽에 비해서 확실히 투수 쪽의 선수 구성이 아주 순조롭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리모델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타자 쪽은 영 빛이 없을까요? 아닙니다. 빛이 있습니다. 롯데는 이번 시즌 고집스럽게도 두 명의 퓨처스리그 수위 타자들을 일 군에 올리지 않고 있어요. 다음 표를 보시죠. 김민수의 경우는 타격에서는 팀 내 탑, 리그 내에서도 손에 꼽히는 타자로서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군필이에요. 어, 군복무로 인한 어떤 공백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타자입니다. 신용수의 경우에도 정확도에 있어서는 팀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여기에 배성근, 추재현도 퓨처스에서 오피에스 칠 할 오 푼을 넘는 좋은 타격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일 군 call-up 순서표의 앞번호를 받아들고 있는 상태입니다. 투수 쪽에서도 어, 일 군 call-up의 순서를 기다리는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나균안이라는 이름이 눈에 띄는데요. 규정 이닝을 채운 것도 놀라운데 평균 자책점이 뭐 북부리그 남부리그 할 것 없이 전체 오 위에 이름을 올린 것을 보면 역시 야구의 재능 자체는 뛰어난 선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. 이렇게 롯데는 일 군과 이 군에서 선수단의 리모델링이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 신인 지명에서 롯데는 일 차 지명부터 이 차 지명 일 라운드, 삼 라운드까지 다른 팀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좋은 선수들을 대거 지명하면서 선수들의 양과 질을 높였습니다. 올해의 아쉬운 성적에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롯데는 올해보다는 내년이, 내년보다는 내후년에 더 강해질 선수단 구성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. 시즌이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는데요. 이제 야구로그 채널도 슬슬 이천이십 년 시즌을 마무리하는 컨텐츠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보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혹은 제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